이거 힘들 수도 있겠는데? 갑시다.
The dagger, my final symbol. Can you take it from me? Even if you can, could you turn it against I who know its every mystery?
나의 마지막 상징물 나에게서 빼앗을 수 있을까? 모든 미스터리 실체를 앓고 있는 나에게서? 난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I think not.
아니, 아니 고통 힘들어요. 생각해봐요. 피 영구적으로 손실 이런 거 나오면 진짜 타격이 커요. 최대한 빨리 가자. 최대한 빨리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Here we are at the gates of finality.
용의 숨결.
You or I must die.
세 번째 encounter마다 뭐, 음식을 소모하지 않는다. 목표물로 방패 가격을 stun하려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세요. 오케이, 이런 거 좋아. 보물 수집가.
The gods look upon you favorably.
성난 길드 마스터. 나는 최대한 빨리 가면서 최대한 farming을 해야 돼요. 그렇지. 음식 다 털어. 말에 탄 사람을 공격하려는 시늉을 한다. 그가 손쉽게 당신을 물리치고 그 사이 당신은 그의 가방 안으로 손을 넣어 조금의 보물을 훔친다. 녹슨도끼?
Dear, oh dear. The rusty axe springs forth once more.
이게 왜 나와? 필요 없어.
I thought you were done with that.
돌격. 그늘 속에 낯선 자. 반갑다 친구. 약간의 양식이 필요한데. 또 오골드 준다고? 안 돼. 절대로. 오골드 너무 짜잖아. 교역소. 내가 백 골드였나?
Trade and negotiation. Without these, life would be boring and short.
어, 음식을 주면 내가 안쪽에서 뭔가를 내어주지. 리자드였잖아. 리자드 투구. 곰가죽 세 개와 맞바꿔 얻은 물건일세. 하나의 장비 카드를 들어간다. 스켈레톤 킹 투구? 플레이어가 타격을 입으면 플레이어의 다음 공격이 이십오 퍼센트 데미지를 얻는다. 일단 지금은 괜찮아. 지금은 나쁘진 않네. 가자. 봐봐, 이런 식으로 오 최대 체력 떨어져요. 이런 식으로. 연인. 아, 연인 킵하고 바로 가버립시다. 나 이거 빨리 가야 돼요.
A voyage across the ocean, or merely a trip down the river.
그냥. 그러니까 저런 식으로 계속 떨어지면 답이 없어. 나 어느 쪽으로 해야 돼? 이러면.
I have not thought of my own mortality in an age or more.
위로 가볼까? 처녀다.
Now you force me face to face.
처녀님 돈을 내놓으세요. 돈을 줘. 돈 내놔. 야, 삼, 아, 진짜, 저 삼 골드 너무 짜증나.
I'm sure you are grateful for that.
이런 거 못할 텐데, 나 지금? 핑계대.
어? 야, 왜, 왜, 왜? 아, 아, 불은 삼. 봐봐요. 그냥 조금 랜덤으로 떠가지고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 고통 두드러기 킹레면 파워. 다모클레스 저런 거 필요 없고. 어, 헤르네 뿔!
A wonderful creation, forged in alchemical processes, but given permanent shape.
지금 이게 필요하지!
I know of nothing like
좋았어. 야, 헤르메 뿔이 여기서 나온다니. 그러면은 스켈레톤 킹 투구 이딴 거 팔아버리고. 좋아, 헤르메, 헤르네 저거 나왔어요? 용계 숨결 있으니까 그냥 방패 팔아버릴게요. 그렇지? 저게 있으면 괜찮아. 무기도 좀 있어야 되네? 일단 음식 좀 사봐. 음식 일, 일밖에 안 팔아? 열 개까지만 살게요, 일단. 하고 갑시다. 떠나. 오케이, 다행히 요쪽. 야, 씨, 골렘 소리. 이쪽이 다행히 저거죠?
Sail away and see what you will find.
탈출구죠? 가자. 보스를 빠르게 가는 게 지금은 가장 최선이야. 이게 뭐야? 어디로 가야 돼, 이러면?
What brings you to play the game?
이쪽인 것 같은데?
Ha! I know you will not tell me.
거대한 독수리. 오케이, 야, 이거 잘 이용하면 다음 지역으로 간다.
Like all the rest, you are silent.
대성공 가면 돼요? 이건가? 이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크, 좋았어. 어? 아주 빠르게 다음 지역으로 가줍니다.
Did you expect me to tell your fortune? No.
불은 오 골드 손실?
A fortune teller is at their most base and despicable when they begin to believe their own lies.
사제의 도움. 음식 절반?
Of course, I am different.
몇 개, 몇 개 안 주죠? 음식 주고.
My powers are genuine.
포포, <laughs> 포포님 안녕하세요. 여긴가? 아, 실패잖아! 야!
Little pleases me more than watching your attempt to wriggle away from bad luck.
야, 이 망할 놈아! 아니, 음식 줬는데 뭐 저주.
Will you make the same choices as you did before?
와, 진짜. 아니, 왜 또 환불 정책을 여기야.
The deeper you go, the harder things become.
저기요? 어, 사장님. 사장님. 저기요, 사장님. 게임 lag 걸렸는데요. <laughs> 저기, 사장님. 저 게임 진행이 안 되는데요. <laughs> 사장님, 뭐 환불 정책을 해서 어쩌라고요? 나 환불해준다고? <laughs> 사장님. 사장님, 이게 뭐예요? 사장님, 버그 걸렸잖아요. 환불 안 돼. 사장님, 이거 나 어쩌라. 아, 다시 해야 되잖아. 다시 해야, 포기하기 전 현재 encounter를 완료해야 됩니다. 이거 어떻게 완료가 안 된다고, 사장님. 나가. 나가, 씨, 이게 뭐야, 대체. 사장님, 이러면 안 되지. 사장님, 이게 뭐예요? 이러면 안 되지. 아, 진짜 버그가 갑자기 이걸 튀어나오네? 탈모할 거. 야, 다시 가, 씨. 아, 다시 여기로 왔죠? 환불 정책. 백 골드 줘. 그리고 장비 하나 챙겨 갈게요.
From now on, taking damage, unless you can find more food.
목숨의 사진은 뭐지? 근처의 적을 약하게 만들려는 저주. 이거 끼고 도끼보단 나요?
Really? Is that what you're going to do?
난해한 약점.
The deeper you go, the harder things become.
아, 잠깐만, 체력 너무 없어 이러면.
I would feed you if I could. I cannot break the rules in your favor any more than in my own.
할 수만 있다면 먹을 것을 주고 싶군. 자네한테 유리하게 룰을 어길 순 없지. 아, 한, 야, 이럴 때 한 번쯤 룰 좀 어겨도 되는데? 상관없는데? 대출 사십 골드? 대출 요구하는 양이 점점 많아지는데? 아, 하지마! 체력 개똥됐어.
This token will unlock more cards if you can defeat this encounter.
기능사 시험 보고 오셨어요?
A chance to buy more food. You must be relieved.
망했어 지금. 일단 음식 사. 삼십? 안 돼.
I'm sure you are grateful for that.
삼십 분 만에 치고 나왔습니다. 시험이 쉬운 거예요? 쉬운 거예요? 잘 치셨나?
Your food runs short. This does not bode well.
아, 돈이 부족하고 식료품도 부족하고 이거 좀 상태가 말이 아닌데? 리치 피하길 잘했어.
All sorts of terrible things live in caves.
일단 들어가.
Are you sure?
이쪽 상점 이렇게 두 개 있고.
You are my most persistent foe.
여기서 끝난다니 끝내지 마.
Here it ends.
엠버타운용. 야! 상점 덮지 마. 이게 뭐야! 골렘 수련 빼자.
They hunt only because you have so inspired them.
피해. 일단 피해봐. 아, 아는 문제 풀고 다른 거 다 찍었어요?
A choice. Select your desire.
오케이, 일단 성공했어. 야, 피해. 피해, 제발 피해. 또 골렘 수련 빼잖아. 아예 공격한다가 아니잖아. 하... 아! 아이씨, 여기. 아, 잠깐만, 이러지 마! 나 어디 있어? 아, 좀 쏘지 마라, 보라고, 제발! 나, 망했어. 나 여기서 죽을 필인데? 함정에 죽을 필인데? 예, 네, 함정에 죽일 필인데? <laughs> 됐어, 몰라. 몰라. 삼이육공사님 천오백 원 후원 감사합니다. 안 망했어, 아직! 몇몇 사람들이 감사의 표시로 당신에게 음식을 준다. 음식 내놔! 음식을 얻었습니다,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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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살았다고. 망했어요. 안 망했어. 살았어. 비록 일단 음식은 세 개뿐이지만 망, 안 망했어, 아직. 키모스키!
And so the end begins.
야! 그냥 바로 싸워! 치명적인 가시들을 발사하며 적을 약화시킨다. 야, 이거 바로 싸운다고? 야, 이거 어떻게 싸워, 지금! 내 상태에서 벌써 이거 싸우면 어떡해. 나 이거 지금 못 이긴다고 벌써 보스라니.
힘들 텐데, 지금? 내가 아무리 컨트롤을 잘한다고 해도 이건 좀 에바야. 한 대도 맞지 말라 이거잖아, 거의. 아따가! 잠깐만. 아, 제발! 아, 아, 불덩이 타이밍 좀, 자비 좀 줘봐. 나 계속 굴러. 괜찮아. 어떻게든 할 수 있어. 어떻게든 할 수 있어. 나, 어, 일로 꼬드긴 다음에. 안 돼! 아! 그거, 야, 저쪽 쳤는데 왜 내가 맞아?
Your weapon has powers, yet you haven't used them. And now you're dead. Dead at the final gate. Sad. Back so soon? I knew you would not falter.
<laughs> 후원 감사.
One more run. One more attempt.